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어, 저한테 장문의 편지를 보내신 이분은 전광훈에 대해서 아직은 일말의 기대감이 있는 건가? 일말의 존경심이라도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왜냐면은 꼬박꼬박 목사님, 목사님 붙이니까요. 이 교단에서 제명을 당했는데, 그죠? 그리고 이단 사이비 행태가 아주 뻐젓이 벌어지고 있는데 여전히 목사님 소리를 붙이고 있으니까요. 어, 여기는 이제 세 가지 항목으로 내용들이 전개가 되는데, 첫째는 성도들이 보는 전광훈 목사님, 다음 부분은 목회자들이 보는 전광훈 목사님, 그리고 마지막 부분은 일반인들이 보는 전광훈 목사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제가 좀 나눠서 한번 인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분인데 성도들이 보는 전광훈 목사님입니다. 일. 성도들의 순수한 헌금을 초호와 부흥사들, 호텔 객실비, 만찬 등 행사 비용에 물수도 지출하는 것은 부질없는 낭비입니다. 워커힐에서 사람을 불러서 천오백 명, 천사백 명 부흥사 불러가지고 먹이고 재우고 했었죠. 제가 서울 동지방 연합 부흥회를 인도를 했어요. 천호동교회에서 진행이 됐었죠. 근데 그때 제가 묵었던 숙소가 워커힐입니다. 아, 근데 워커힐 진짜 비싸더라고요. 제가 김치찌개 보고 기절 초풍하는 줄 알았는데 뭐 사만 이천 원인가? 그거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어요. 피자도요, 한 조각에 어, 난 너무너무 깜짝 놀라서 그걸 어떻게 먹나 싶었어요. 아무튼 굉장히 비싼 호텔의 대명사가 워커힐인데 거기서 천삼백 명 정도 다 공짜로 먹여주고 재워주고, 그거 왜 필요한 거예요? 그죠? 내 돈도 아니면서 내 돈 지불하는 양 생색내는 모습이 역겹습니다. 역겹대요. 전광훈 씨, 역겹답니다. 이. 예배 시간에 온통 정치 이야기로 몰고 가서 목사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빠져 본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성도를 본인의 욕심을 채우는 도구로 이용하지 마시고 정치를 하려면 목사를 사임하고 본격적으로 하기 바랍니다. 이것도 참 잘 지적한 거죠. 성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정치를 하려면 정치를 하고 목회를 하면 목회를 하지, 교회를, 성도들을 정치 도구 삼는 거예요. 자기가 영향력과 세를 또 돈을 벌기 위한 받침판 정도로 성도들을 취급하는 거예요. 악한 거죠. 굉장히 악한 거죠. 삼. 예배 때 성경 중심으로 말씀에 집중하여야 하는데 사분의 삼은 남을 비방하거나 정치 이야기에 시간을 쓰고 있어요. 그죠? 남욕 되게 잘하죠. 정치 이야기로 꽉 차 있죠. 말씀은 언제 풀어가요? 그럴 시간 없어요. 줄이면 삼십 분이면 끝낼 예배를 두 시간 이상 끌고 본인, 전 목사님, 이게 전 목사님 진짜 꼭 붙이네요. 본인이 대한민국의 최고의 목회자인 것으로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있죠. 다 성경을 이해 못한대요.
헬라 사고에 묶여있대요. 자기만 성령 받아서 그 헬라적인 사고에서 벗어나 성경을 제대로 해석한대요. 굉장히 교만한 거죠. 세상에 이렇게 시건방지게 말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신학자들도 목회자들도 본인한테 게임이 안 된다고 맨날 떠들어대잖아요. 이 광신도들, 가스라이팅 된 사람들만 그거 받아들이지 다른 사람들 비웃죠. 이분도 마찬가지예요. 위선, 과식, 허풍, 교만을 줄이고 목회자다운 품위를 유지해주면 좋겠습니다. 예배 시간을 좀 더 효율적, 실속 있게 운영해 주세요. 찬송을 무리하게 반복하는 것과 정치 이야기, 본인 자랑으로 설교인지 자유통일당 홍보 광고 시간인지 구분이 안 될 때가 많습니다. 본인은 선지자로서 최고의 목회자인 것처럼 인식하고 있지만 전 목사님을 교주처럼 추종하는 사람들 빼고는 대한민국의 대부분 목회자와 성도는 목회자로서 우수하다고 보지 않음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그렇죠? 어, 설교요. 어떤 거는 깊이가 있는 것 같은데 그것조차도 남의 것 빌려서 짜집기 한 거. 칠 대 명절 같은 거. 저는 그게 야 그래도 이렇게 말씀을 정리를 참 잘하셨네 했더니 아닌 거예요. 남의 책 내용 가지고 짜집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마치 계시 받은 것처럼 과시를 하는 거예요. 참 악하죠. 그리고 막 맨날 한 소리 또 합니다. 성경을 깊이 있게 다양하게 성경에 갖고 온 내용들을 풀어주는 거 없죠? 들어봐요. 이게 처음에는 신선할지 모르는데 듣다 보면 이상해요. 가스라이팅 된 사람들만 무조건 아멘하고 거기다가 이제 맹종하는 거죠. 사. 성도를 자유통일당 조직원이나 성측 정치자금 조달용으로 이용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아, 예수님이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를 만나주시죠. 근데 부활한 예수님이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를 만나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베드로가 옛삶으로 돌아가요. 나 물고기 잡으러 갈래. 그랬더니 나머지 제자들이 나도 갈래 나도 갈래 하고 따라가요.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의 삶, 고기 잡던 삶, 거기로 돌아간 거예요. 갈릴리 바다로 돌아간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께 오지 않으니 예수님은 어, 저 싹수가 노랗다고 포기를 하시는 게 아니라 갈릴리 바다까지 직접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물고기를 많이 잡게 하세요. 오른편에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큰 물고기 백오십삼 마리가 잡혀요. 이 베드로가 그제야 예수님인 줄 깨닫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묻는 장면이 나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내 양을 먹이라. 또 같은 질문하세요. 내 양을 치라. 또 같은 질문하세요. 베드로가 근심하며 대답을 합니다. 내 양을 먹이라. 자, 목회자들이 할 일이 뭐예요? 양을 먹이는 거예요. 양을 먹이는 거예요. 양을 먹는 게 아니에요. 이 전광훈은요, 양을 먹이는 게 아니에요. 양을 먹어요. 양을 앵벌이 시켜요. 땡빛에 돌아다니면서 서명이나 받게 해요. 아니, 돌아다니면서 전도하게 해야죠. 예수 생명 전하게 해야죠. 선교하게 해야죠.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일에 전력을 다하게 해야죠. 무슨 정치 활동을 하는데 성도들을 동원해서 앵벌을 시키냐고요.
양 먹이지 않아요. 양을 이용해 먹죠. 양을 갈취하죠. 양을 학대하죠. 양을 혹사시키죠. 양을 앵벌이시키죠. 양을 비참하게 만들죠. 그리고 배교하잖아요. 하나님 자리에 올라갔으니까 회개 안 하면 지옥 갈 거 아니에요? 그럼 전광훈 따르는 사람들도 역시 지옥 갈 거 아니겠습니까? 양들을 같이 멸망받게 만드는 거죠. 아주 정확하게 이야기한 거예요. 성도들이 보는 전광훈. 이게 심각한 겁니다. 어, 대한민국에 이런, 이런 끔찍한 일이 발생하다니 참 가슴 아픈 일입니다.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한국교회 제가 회개할 일이고 용서를 구해야 될 일이죠. 그리고 바로 잡아 나가야 될 일입니다. 아, 여러분들 에, 교회 원로분들이 나서주시면 좋을 텐데 그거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영향력 있는 목사님들이 움직여주면 될 것 같은데 전광훈 무서워서 말 못해요. 그게 안 돼요. 할 수 없이 별 볼 일 없는 마른 막대기 같은 제가 열심히 선한 싸움을 싸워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할렐루야.